커피를 하루 네 잔 이상 즐겨 마시면 구강암 위험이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유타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성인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 같은 결론이 나왔다고 헬스데이 뉴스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연구팀은 참가자마다 카페인이 들어간 것과 없는 것을 모두 포함한 커피와 차의 수를 정기적으로 집계했습니다. 그 결과 하루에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를 네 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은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구강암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아울러 두경부암 발병 위험은 십칠 퍼센트 낮았으며 인두암 발병 위험은 이십이 퍼센트 낮게 집계됐습니다. 이 밖에 디카페인 커피의 경우 구강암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연구팀은 커피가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미치는 영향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면서도 커피를 마시면 특정 유형의 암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치의신보티비에서는 초저수가 표방 및 치과에 근무한 경험 또는 과도한 마케팅을 유도하고 있는 일부 광고 대행사와 접촉한 경험이 있는 치과의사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해주신 분에게는 대한치과의사협회 차원의 철저한 익명이 보장되며 소정의 사례를 드릴 예정이오니 치과계 구성원 여러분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